기장군 정관읍 사진 동아리 한사모에서는 지난 팔월 십삼일 황성공원의 맥문동을 탐방했으나 아직 삼십 퍼센트 정도의 꽃을 피우고 있었다. 조금 일찍 찾은 것 같아 실망이 크다. 그러나 맑은 공기 시원한 바람은 어디 황성공원을 따라오겠는가. 한 시간 머물다가 월정교 하천부지에 지천으로 피어있는 해바라기를 탐방하였으나 해를 향하는 해바라기 꽃은 노랗게 피었으나 조금 늦은 감이 든다. 월정교를 배경으로 몇 컷 찍고 아래로 내려오니 고무호수에서 안개가 피듯 아주 가느다란 물줄기가 마치 안개인 양 피어오른다. 신기하여 몇 컷하고 해바라기를 배경삼아 인증샷을 찍으면서 경주 당일 출사를 마친다.